그렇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준석이 미래 법무부 장관 나경원, 새마을 김소연, 첫수염 육세훈. 그냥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가 혐오했던 사람 중에 준석이랑 비슷한 눈매가 두 명 기억나네요. 공통점은 셋 다 극도로 자기 속만 챙겼다는 거네요. 아유, 명분이 없어. 실리는 있는데 우리 준석이가 안타깝지만 그렇고, 아, 그 다음에 아, 준석이 사악한 불공정의 상징, 맹복한 김소연, 박근혜 퀴즈로 온갖 특혜를. 이렇게 김소연 변호사하고 이렇게 또 하는 거는, 이런 기사를 하는 건 김소연 변호사를 어, 키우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아, 이런 뉴스가 나온다는 거는 인드라 볼 때는 준석이가 현재 당대표로 구십 퍼센트 이상 확정적이다. 만약에 저 우리 슈퍼미소년의 준석이 지지선이 없었다면 인드라 구십구 퍼센트 준석이가, 준석이가 당선 확정, 경선, 선거에, 저 경선에 이긴다고 보는데, 이 우리 슈퍼미소녀 때문에 예, 간 좀, 예, 막판 변수가 생겼어요. 그런데 여전히 구십 퍼센트 준석이가 당선될 걸로 보고 있고, 어, 그랬을 때 준석이한테도 알파 오메가가 필요하잖아요. 준석이한테 알파 오메가는 준, 준표나 문수, 명진이, 희재 이런 애가 아니고, 예, 가세연과 김소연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준석이의 유력한, 예, 견제세력으로 된다. 필요하니까 준석이가 또, 음, 지가 역사에 남는 또 무슨 뭐 당대표가 하겠다 이렇게 또 헛소리, 예, 헛질하면 안 되잖아. 관리를 해야 되니까 준석이한테도 뭔가 이렇게 하나 견제장치를 마련해야 되잖아요. 당대표가 된 전제 속에서. 그랬을 때, 어, 김소연 변호사나, 어, 우리 가세연이 이런 역할을 하는 걸로 보인다. 아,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김소연 변호사나 가세연 정도에서 까줘야지 준석이가, 예, 뭔가 이렇게 영향받지. 뭐 명진이 형이나, 어, 희재가 까면 고맙지. 솔직히 까놓고 준석이 입장에서는 희재가 까주면 당선이구나. 명진이 형이 까주면 고마워요 명진이 형, 밥 한번 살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됩니다. 진짜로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이봉규 선생이 이렇게 하는 거는, 이봉규 선생이 이 저 저는 이제, 어, 인간 지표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이봉규 선생이 그러는 건 좀 안쓰러워요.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는데. 네. 아마 이제 이봉규 선생은, 어, 그런 생각 하시는 것 같아요. 최근 설문조사에 보면, 어, 준석이가 당선되면 국힘당을 떠날 것이냐, 뭐 이런 설문조사 하시는데, 국가혁명당 저희 저 뭐야 문수 형이나 전광훈 목사나 뭐 이쪽으로 라인이 이봉규 선생의 마음을 결심을 굳, 굳히신 것 같아. 그러니까 저렇게 자꾸 여론몰이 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준석이가, 준석이가 되는 게 엄, 엄격하게 얘기해서 국가혁명당 입장에서는 유리하잖아. 전광훈 목사나, 네? 또 김경재 라인이 또 이 희재하고 연결되니까 뭐 희재도 좋네. 예. 가세연만 아니죠. 가세연. 그래서 인드라는 준석이를 진정성 있게 비판하는 거는 가세연하고 김소연 변호사밖에 없고, 여기는 이 저 명진영이나 희재나 봉경이나 이 제밥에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속으로는 준석이 당선하는 걸 내심 바라면서, 그래야지 국힘당에서 많이 떨어져 나와서 국힘, 예, 국가혁명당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많이 떨어져 나올수록 예, 이삭죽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을 반영해서 우리 이봉규 선생님께서 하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난 이봉규 선생님만큼은 좋아해요. 마당발이고 재밌는 양반이니까. 예, 좋아요. 설사 이봉규 선생이 국가혁명당 지지할지라도 인드라는 여전히 계속 이봉규 선생 예, 구독자로 남겠습니다. 아, 좋아하니까 인드라. 재밌으니까. 근데 이제 너무 속이 빤해 보여가지고. <laughs> 아, 준석 이번에 어쨌든 간에 어, 준석이가 당선되는데 우리 이봉규 선생 많이 힘쓰셨어요. 고마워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봉교 아재는 허경영을 은근히 미는 듯. 은열이님, 아니, 뭐, 아니, 아니, 언급하지 맙시다, 우리 허경영. 나 허경영보다는 저, 저기 우리 민본자가 낫죠. 민본자가 나아야지. 우리 이봉규 선생 이번에 민본자냐 허경영이냐면 이번에는 반드시 민본자 지지해주세요. 이봉규 선생. 예. 허경영은 그냥 인간적 친분으로 남으시는 거 인드라가, 예. 다른 분의 어떤 인간관계에 대해서 인드라는, 예, 참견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참견할 권리도 없어요. 인드라는. 예. 그냥 아, 뭐 이봉규 선생하고 허경하고, 예, 이건 개, 개인 대 개인이기 때문에 어, 인드라는 전혀 관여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근데 정치적으로 얘기하는 건 다른 얘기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단 준석이가 당선, 아, 인드라 계속 강조하지만, 예, 주, 준석이가 당대표로 해가지고, 어, 정권교체도 하고, 예, 의외로 일을 잘할 수도 있고, 그렇죠? 예.